터푸 라이프.
액션까지 하고 거기서 끊으려고요. 일 분. 네.
어, 어. 이 뒤에는 그냥 다 어, 어.
그 뒤에 건 안 쓰고. 네. 아, 집에서 그냥 헤드폰으로 녹음했다가 겹쳐봤는데 진짜 못 듣겠더라고요.
아, 어, 아, 네, 네. 아,
음.
노래가 음악을 듣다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들어가고 따라서 가, 이 음악이 나오잖아요, 뒤에.
그죠, 바로예요. 네.
그래서 메트로놈 듣고 들어가셔야 돼요. 박자 딱, 딱 듣고.
어, 네. 그러면 좀
네.
어, 어, 네. 아, 가져오셨고.
내 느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혹시 커피 좋아하시면 커피 좀 내려드릴까요?
아니, 한 잔만.
저는 조- 좋아합니다.
따뜻한 거 드릴까요? 차가운 거?
따뜻한 걸로.
따뜻한.
두 분 다 음악을 하신.
네, 둘 다 원래는 문화부 음악감독 일을 하고 있는데 이 녹음실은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쓰기엔 조금 아까워서
아, 그쵸. 좀 시간
음,
부업처럼 그래서 홍보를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았거든요.
되실 때. 아, 아.
여기가 바빠져도 곤란하시겠네요.
네, 약간 균형을 좀 맞,
맞춰야.
음,
물론 이제 여기 와서는 일상 때보다는 정말 너무 없긴 해요.
네,
어, 음악을 잘 모르지만 주제곡처럼 이제 하나는 있었으면 했거든요.
네. 네.
에이아이라는 게 이제 나오면서 저희가 막 해봤죠.
네. 네.
재밌어서 하다가
생각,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에이아이라고, 저는 아직은 이제 준비 슬슬 하고 있지만 막상 쓰진 않고 있어요.
네. 네.
네.
아직
물론 해야, 해야 되는데 이러다가 시대에 뒤처지니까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는 뭐 말씀하신 것보다 훨씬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네.
생각보다는 허접하지 않아요?
네, 예.
관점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는 퀄리티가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 가져가면은 좀 뭐라 하시는 거 아닌가 <laughs> 걱정했었어요.
아, 아니요, 전혀.
근데 저희 뭐 그렇게 큰 완성도를 그렇게
괜찮아요.
네.
원하지도 않고, 근데 저희는 요, 요거뿐만 아니라 이런 곡들을 지금 계속 막 만들고
전혀.
아,
있거든요. <laughs> 에이아이로.
아,
그래서 되게 자줄 수도 있어요. <laughs> 이런 자자리들이 자꾸.
콘텐츠 만드시는 입장이니까 사실 음악이 항상 걸릴 거예요.
네,
있는 음악 쓸 수도 없고
너무 좋아.
네,
라이브러리 같은 것도 고르는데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물론 비용적인 측면에서 옛날에는 무조건 만들어야 될 때는 다 돈이니까 힘든데, 물론 저희가 업을 입장에서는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네.
그치, 그치.
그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긴 하지만 어떻게 사냐 이러고만 있으면 사실 안 될 것 같고, 음악 감독 일 중에 이제 음악 고르는 일도 하잖아요.
음.
그거랑 접목해서 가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서 에이아이도 제가 만들고 골라서 이제 선곡해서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 어, 맞아요. 그게 일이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얘기를 십 년째 하고 있어요.
네, 십 년 전부터 했어요.
십 년 전에 했어야 되는데.
네.
어.
아, 그런 날은 안 온다고 그랬어요.
앞서갈 뻔했네.
네, 그때 교수, 교수님들은 아, 예술의 영역은 그렇게 쉽게,
<laughs> 그때 했어야 됐는데.
네,
아무튼 변혁의 시기에 애들이 나와가지고 저희도 지금 이러가지고 이따가 만나야겠다.
<laughs>
이제 친구,
네, 진짜 너무 보고
보여줘야겠다.
친구 생겼네.
싶은데요.
어, 되게 이, 얌전하다 지금.
또 남의 집에 있으니까 그런 거지.
아,
네,
약간.
아직 어색해서 그렇구나.
네.
에, 아직 낯설어서 그렇고. 어떻게 하, 할까요?
네, 해볼까요? 일단은
오빠 애기 여기 안 넘어지게 잘 봐.
응. 하나.
어, 지금 러프하게 쭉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일곱 식구의 사랑이 넘쳐 터푸라이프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이제는 좀 줄일까요?
곽배우와 허배우 티키타카.
몇 번, 몇 번 더? 네.
잘하시는데요, 너무? 네.
잘하시는데?
네, 잘하시는. 뮤지컬은 안 하세요, 혹시?
예전에는 했었어요.
아, 다시
하셨구나, 역시.
네.
가볼게요.
어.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곽배우 허배우 웃음이 팡팡 산이는 신나서 춤추고 있네.
여기 액션 여기만 할까? 처음에?
강아지 코코는 곁에서 함께하고 아리바리 탐코
거기만 한다고?
이따가 거기는 다시 가야 되지.
고양이들 냥냥냥 터푸라이프.
그 다음에 다시 나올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것 때문에 약간, 네.
네, 좀 더 자신 있게 들어가 주세요.
아, 네.
네. 네. 큐. 둘, 셋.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가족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어, 이런 쪽으로 할까요? 너무 막 이렇게 소리를 다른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곽배우 허배우 웃음이 팡팡 산이는 신나서 춤추고 있네. 아 귀여워. 강아지 코코는 곁에서 함께하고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이게 내 능력의 한계치고요.
네.
일단은 이거를 저희가 임의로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원하는
네.
네.
방향이 있으실 테니까
좀 재밌게는 하고 싶거든요.
네.
어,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한 거부터 쭉 올라오면 하나씩 들어볼게요.
들어보시고.
아,
우리 가족 매일매일 즐겁게 터푸라이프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곽배우와 허배우 티키타카.
이거 근데 좋다.
어, 근데 전체, 전체적으로는
그 거기만 하면. 음. 이게 이 지금 한 거는 좀 이렇게 좀 다채로운 것 같아, 좀 이게.
조금 약간 발랄한. 네, 맞아요.
네.
음. 어, 저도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 베이스로 해서 잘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네, 네.
그러면 혹시나 뭐 발음이 좀 씹혔거나 이러면 딴 트랙 갖고 와서 좀 버무리고 느낌 더 좋은 거 있으면 바꾸고 그렇게
해주시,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화장 이쁘게 해서.
네, 네, 화장해서
<laughs> 화장을 좀 해주시면 저희가 원래 지금 이거 되게 많이 하고 싶었었는데 이제 되게 자자리가 더 많아졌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그, 그 일도 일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봐서
네, 지음이 한번 보고 올게요.
일로 오는 거 말고 그냥 놀러 오세요.
음. 네.
근데 같은 나이대 비슷한 또래 애들을 만나게 계속 해주고 싶은데 주변에 없으니까.
네, 힘들죠. 네, 네, 네. 특히나 여기는 진짜 없어요. 여기 거의 천연기념물이에요. 애기 데리고 다니면은 지나가시는 분들이 어, 막, 어, 애기다 이러면서 막 와서 보시고 그래요.
맞아. 다들 쳐다보죠. 다 쳐, 쳐다보죠.
한이가 자.
나 가려요?
아니, 그렇게 많이 가리진 않죠?
이, 이름 뭐예요?
치매야, 치매.
아니, 지금 지금 놀라서 천천히
지음이요.
낯가려, 낯가려.
천천히 천천히 나 가리려고 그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안녕.
지음이?
어떻게 너 자고 일어나가지고 얘-
네, 그러니까
친구 안녕.
얘는 잔다.
어, 너무 예쁘다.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엽다.
지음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여자, 여자.
손 작은 거 봐.
낯가려, 낯가려.
엄청 손, 그죠? 발, 발 크게. <laughs> 발 크게 달래.
너는 얘 발만 하냐?
오빠 어떡해, 너무 귀엽다, 여기.
부서질 것 같아가지고 앉지도 못하고.
그쵸, 그렇게 또 이 점 육이면 이 점 육육?
어, 진짜 조금 육, 네.
예, 처음에는 낳기 전에는 예상 몸무게 이 점 사였어요. 그래서
어, 배에서.
아,
에,
그리고 또 늦게 나오기도 했고.
아.
네, 안
산아, 너 엄청 크구나.
다르다, 달라.
아, 귀여워라. 아, 귀여워라. 아, 적극적인 여자야.
어, 나오는데
적극적인 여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너무 작다. 손 어떡해.
우와.
말갈량이, 말갈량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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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어, 웃네, 웃네, 이제 웃네. 이제 웃어. 아, 귀여워라. 어떡해.
지금 이제 나가는 거죠.
아,
<laughs>
아우, 예뻐라.
얼었어?
응, 이모 갈게. 아, 가기 싫대. 가기 싫대. 가, 집에 가야지. 어디 길어. 오빠 키는 거의.
달라, 사이즈가 달라.
사이즈 달라.
네.
여자 너무 귀엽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편집 끝난 대로 바로 연락드릴게요.
아유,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소독인가 소독인가.
<laughs> 오늘 녹음 어땠습니까? 저 어떤 것 같아요?
잘하던데?
너 잘한다고? 어, 진짜, 진짜로.
어. 집에서 연습할 때보다 네가 자신 있게 부를 수 있잖아, 공간이.
어, 크게, 크게 막.
그래서 허지나 오늘 날라다니네? 컨디션 좋네.
아, 진짜?
응. 아니, 어, 어, 튜는 안 할 수가 없지.
튜는 무조건 해야지. 응, 해야 돼, 해야 돼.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럼, 그럼. 음반 만들 때, 그지?
그럼.
아, 내가 운전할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운전. 오늘 됴타뮤직에서 재밌었다. 그지?
좋다, 좋다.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곽배우 허배우 웃음이 팡팡. 산이는 신나서 춤추고 있네. 강아지 코코는 곁에서 함께하고 아리바리 당코 고양이들 냥냥냥. 터푸라이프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가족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곽배우와 허배우 티키타카 서로의 재치로 신나는 대화 모두 함께라서 더욱 즐거워. 일곱 식구의 사랑이 넘쳐 터푸라이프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가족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우리는 터푸라이프 액션!